구속 취소, 그걸 오해 안 하겠습니까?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, 그게 법리적으로 그게 정당한가요? 그게 어떻게 구속 취소가 되죠? 이제까지 계속 날로 계산했는데 왜 그 사건만 시간으로 계산합니까? 바꿀 필요가 있다 치면 이름 없는 민초 사건에 바꿔야죠. 왜 대통령에 대해서 그걸 바꿔요? 누가 봐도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사건입니다. 그 의심을 제기했는데 한다는 소리가 재판의 독립이라고요? 내란 재판을 하고 있어요. 그게 얼마나 중차대한 사건입니까? 그리고 신속하게 재판해야죠. 그런데 그 재판부가 일반 사건을 하고 있었대요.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리고 재판을 일주일에 몇 번씩 해야죠. 내란입니다. 내란. 옛날 말로 하면 역모예요. 역모 재판을 무슨 일반 재판하고 같이 해요. 그걸 국민이 불신하는데 재판의 독립이다? 그게 맞는 이야기입니까?